자, 안녕하세요. 만두입니다. 자, 오늘은 시한폭탄 결투를 해볼 건데요. 자, 그럼 바로 가자. 자, 이 게임 어떻게 하는 거야? Come on, 들어와, come on, come on. 아, 잠깐만. 아, 아니, 점프 안 되는 거였냐고. 안 되지? 안 되지? 안 되지? 아무것도 못하지? 안 돼, 안 돼, 응, 안 돼, 응, 안 돼. 오케이, 나이스. 안 되지? 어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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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것도 못하지? 오케이, nice. <laughs> Backstep, backstep. 어, 어! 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 바로 넘겨주고. 안 돼!
Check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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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eck.
아, 아니, 내가, 아니, 졌잖아. 아니, 다 왔잖아. 이제 폭탄 다 왔는데.
Check. Check. Check.
아이, 다 왔는데. 오케이! 코스. 오케이, 오케이. 잘 넘어쳤어. 잘 넘어쳤다. 와봐라.
Check.
바로 주고. 인코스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어, 어. 오케이, 오케이. 우리 팀 잘한다. 오케이, 우리 팀. 야, 이, 이 사람 잘하는데? 아! 쫄. 아니, 아, 왜, 말, 왜 속도 차이가 있는 것 같지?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시한폭탄 결투를 해봤는데요. 진짜 재밌습니다. 진짜 뭐 재밌어요. 그럼, 안녕.